육 절에서 십 절까지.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굉장히 선교 역사 가운데 중요한 본문입니다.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우리 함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몸도 마음도 영혼도 지치기가 쉽고 흔들리기가 쉽고 부족한 것 투성인 엉터리 같은 우리들을 그래도 붙잡고 오늘까지 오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기쁨이 되기를 마음은 있지만 아버지, 우리 육신이 연약하여 언제나 엉뚱한 길로 가는 우리들의 모습 주님께서 아시오니 오늘도 우리들에게 긍휼로 베푸시고 필요한 것들로 공급하여 주시사 그래도 하나님의 뜻에 맞는 발걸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들의 힘과 능력과 의지로 안 되는 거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회복케 하심과 능력 있게 하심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멀리 보면서 달려갈 때도 있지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때도 있습니다. 요즘 같은 때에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주님께서 세밀하게 인도하여 주시사 그래도 하나님 안에 머물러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난밤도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들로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강해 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계획대로 안 돼서 감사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계획대로 안 돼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참 중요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집중해서 하나님이 오늘 새벽에 주시는 음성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도 바울의 제이 차 선교 여행의 여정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여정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육 절 말씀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런데 이런 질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왜 성령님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을까? 원래 사도 바울의 계획은 앞에서 밝혀준 것처럼 일 차 선교여행 때 방문했던 지역에 다시 방문해서 그때 복음을 받은 성도들을 돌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달랐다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유럽 땅에, 아시아가 아니라 유럽 땅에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아시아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시아 말고 오늘날 터키가 있는 소아시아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일 차 선교여행 때 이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보았던 것처럼 비시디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등등 이런 지역에 다시 가서 그때 복음을 받아들인 성도들과 그때 세워진 교회들을 다시 돌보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유럽 땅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이 소아시아 땅으로 다시 가지 못하게 막으신 것이지요. 특별히 성령이 못하게 하셨다는 이 표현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의 일 차 선교여행, 사도 바울의 이 차 선교여행 이런 표현을 쓰니까 마치 선교여행의 주체가 사도 바울인 것처럼 생각하기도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령이 막으시니까 사도 바울이 아무리 가려고 해도 갈 수가 없는 것이지요. 무슨 말입니까? 일 차 선교여행 때나 이 차 선교여행 때나 바울의 모든 발걸음 하나하나를 인도하시는 이는 성령 하나님이라는 말이지요. 복음 증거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사도 바울의 발걸음을 멈추게도 하시고 움직이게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발걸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지요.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가고 내가 가기 싫다고 해서 안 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이 정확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이 사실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 발걸음이 내가 계획한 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달려있다는 것, 이걸 늘 의식하고 겸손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요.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닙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발걸음을 주관하시는 것이지요.
성령 하나님이 사도 바울의 발걸음을 유럽으로 인도하시는데 어떤 방식으로 인도하시지요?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원래 가지고 있던 계획을 좌절시키는 것으로부터 인도하심을 새롭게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주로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이 내가 계획한 길을 평탄하게 열어주시는 것, 그걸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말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내가 가는 길을 평탄하게 열어주시는 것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 내가 세운 계획을 막으시는 것, 좌절시키는 것, 닫으시는 것, 이건 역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이게 놀라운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진짜 인도하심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내 계획을 좌절시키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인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 계획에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날 계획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계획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지금 자기가 있는 하란 땅에 머물면서 여생 평안하게 풍요롭게 보내는 것, 비록 자녀는 없지만 아름다운 아내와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게 바로 그의 인생 계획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인생 계획을 완전히 깨뜨리시는 것이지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갑자기 인생 가운데 나타나셔서 떠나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시작이 아브라함의 계획을 깨뜨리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모세의 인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애굽의 왕자로 살면서 나이 사십이 되었을 때 모세에게 계획이 있었습니다. 불쌍한 자기 동족, 지금 애굽 땅에서 학대받으면서 종살이하고 있는 히브리인들을 해방시키는 것, 그게 모세의 계획이었던 것이지요. 갖출 것 다 갖추었습니다. 공주의 아들이고 외모도 출중하고 학문도 능하고 자기가 계획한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조건과 자격을 다 갖춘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히브리인들의 영웅으로 불쌍한 자기 동족을 자기 힘으로 해방시키려고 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루아침에 그의 계획을 완전히 깨뜨리셨습니다. 하루아침에 철저하게 좌절시키신 것이지요. 애굽 사람 하나를 때려 죽이고 도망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치는 목동으로 지내야만 했습니다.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 바로 그 광야에서부터 하나님의 그의 삶을 인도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도 마찬가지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 위하여 다메섹까지 그렇게 의분 충만하여 달려가던 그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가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전혀 새로운 인생으로 인도해 주신 것이지요. 바울이 자기 인생이 그렇게 될 줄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아에서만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사도 바울의 발걸음을 하나님이 막으시지요. 그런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시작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우리 중에 내 인생이 내가 계획한 대로 잘 열리지를 않아서 하나님 앞에 섭섭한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가진 꿈이 있었습니다. 내 마음속에 그려놓은 내 인생의 그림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발걸음을 열어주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마음에 섭섭함, 마음이 들기도 하고 또 때로는 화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말해주는 것이 뭐냐? 그렇게 그 길을 막으신 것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시작이 얼마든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세운 계획을 무너뜨리시고 좌절시키시고 하나님의 진짜 인도하심을 보여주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내가 계획한 길이 막혔을 때 거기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시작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음을 믿고 결코 실수하지도 실패하지도 않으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보면 칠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를 썼다. 사도 바울이 정감이 가는 이유는 우리와 비슷하게 금방 순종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성령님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막고 있다는 사실, 사도 바울도 분명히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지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쓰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떻게든지 자기 계획대로 한번 해보겠다고 애를 쓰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막고 계신다는 거, 모든 것이 열리지 않는다는 거, 분명히 그 역시도 하나님의 계획이 다른 데 있다는 것을 직감했을 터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계획대로 하려고 끝까지 애를 쓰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본문 칠 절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몸부림, 그 저항, 이게 우리의 모습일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 분명히 아니라고 사인을 주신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어떻게든지 내 계획대로 하고 싶어서 애를 쓰는 모습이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경우 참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학교, 그 전공, 그 직장, 그 사람 등등에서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지 않다는 거 분명히 사인을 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지 내 계획대로 해보려고 애를 써본 적 우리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애를 쓰지만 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래서 바울이 결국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항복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자신이 계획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소아시아의 맨 끝 유럽을 바다 사이에 두고 있는 드로아라고 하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간절히 기도하다가 환상을 봅니다. 어떤 환상이지요? 마게도냐 사람, 유럽 사람 하나가 등장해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손짓을 하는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부분이 중요하지요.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신 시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명하게 보여주신 그 시점이 언제입니까? 칠 절에서 어떻게든 자기 계획대로 해보려고 애를 쓸 때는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자기 계획을 꺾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전혀 계획하지 않았던 드로아라는 도시로 갔을 때 하나님이 비로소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었다는 사실입니다. 내 계획을 꺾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기로 작정하고 인도함에 이끌릴 때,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명하게 보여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될 것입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어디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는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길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는 그런 사인을 우리가 받았다고 한다면 그걸 꺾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곳을 우리에게 비로소 보여준다고 하는 것. 하나님 보여주시면 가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막으실 때부터 순종하는 그 모습, 거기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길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신다는 사실이지요. 놀랍습니다. 드로아의 위치가 어디냐면 여러분 그 설교 요약지에 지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드로아라고 하는 곳 찾으셨습니까? 지도의 가운데쯤 보게 되어지면 유럽 바로 앞에 에게가 있고 그 옆에 드로아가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소아시아의 가장 끝, 끝에 드로아가 있는 것이지요. 이제 에게라고 하는 바다만 건너가게 되었으면 유럽이 나오고 그 첫 번째 지역이 마게도냐인 것입니다. 터키에서 그리스 그리고 마게도냐 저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곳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먼저 건너가야 되는 장애물은 에게라고 하는 큰 바다가 아니라 이 차 선교여행 때 가지고 있었던 자신의 계획, 그 장애물을 먼저 건너가야 되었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자기 계획대로 하려고 애쓰는 그 모습, 그거를 먼저 넘어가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유럽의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려고 할 때 가장 먼저 건너가야 되는 장애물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환경의 장애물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런 것들보다도 먼저 여전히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마음, 여전히 내 계획대로 되기를 원하는 그 애씀을 먼저 건너가야 비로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만 분별이 되면 아무리 내 계획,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할지라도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사도 바울에게 너무나 귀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인 환상을 본 다음에 즉시로 어떻게 하지요? 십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계획과 다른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니까 어떻게 하지요? 전에는 자기 계획대로 하려고 애를 썼는데 하나님의 뜻이 보이자마자 이제는 그 뜻에 순종하려고 힘을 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가 주일에 빌립보서 강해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는 자신이 원하는 것, 세상이 자기 안에 넣어준 것들을 붙잡으려고 그 표대를 향하여, 세상이 내게 보여준 그 표대를 향하여 정말 전심전력 달려가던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하나님께서 그 표대 아니라고 이 표대로 가야 된다고 새로운 표대를 보여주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또 전심전력하여 달려갑니다. 전심전력하는 모습은 동일했습니다. 근데 표대가 바뀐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애쓰고 힘쓴다는 것은 동일했습니다. 그런데 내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애를 쓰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새로운 뜻을 따라서 그것을 순종하기 위해서 힘을 쓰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모습이었지요. 저는 이 부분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게 바로 진짜 성령 충만이구나. 드로아에서 환상을 본 거, 이거를 우리는 성령 충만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신비한 체험이라고. 그러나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림에 온전히 이끌리는 상태, 그게 성령 충만이지요. 사도 바울이 지금 성령으로 충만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구 절에서 특별한 환상을 봤다는 것이 아니라 십 절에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했다는 것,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신비한 환상을 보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거기에 온전히 순종해야 환상을 본 것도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령 충만의 증거로 신비한 체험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것에 온전히 순종하려고 애쓰고 있는 상태, 그게 바로 성령 충만의 증거인 것이지요. 나를 다스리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느끼고 그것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거의 비슷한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까? 칠 절을 보면 애쓰니, 십 절 말씀 보면 힘쓰니, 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내용은 완전히 다르지요. 칠 절의 애쓰니는 하나님의 계획과는 다르지만 어떻게든지 내 계획대로 하려고 애쓰니, 십 절의 힘쓰니는 이제는 내 계획을 꺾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려고 힘쓰니, 이것이지요. 둘 다 애씀이고 둘 다 힘씀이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순종하려고 할 때에도 애씀과 힘씀이 분명히 필요하지만 불순종하려고 할 때도 애씀과 힘씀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도 에너지가 필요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살려고 할 때도 에너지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내가 애쓰고 힘쓰는 일이 무엇인지 이 새벽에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 내 계획을 꺾기 위하여 애쓰시고 하나님의 계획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하여 힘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뿐인 인생, 하나님의 계획에 반하는 일을 어떻게든지 해보려고 애쓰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려고 힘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됐지요? 자기의 계획을 꺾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방향을 틀었더니 유럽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유럽이 열려요. 유럽이 빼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 계획을 꺾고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복하기 시작하니까 유럽이 복음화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하나님 그를 통하여 어마어마한 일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곳에서 루디아라고 하는 동역자를 첫 번째 만난 성에서 만나게 되어지고 그 루디아를 통하여 모든 선교사에게 공기함을 받기 시작을 합니다. 유럽 최초의 교회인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순종하지 않았다면 절대로 경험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역사지요. 누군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은 참 멋진 일입니다. 왜냐하면 생각지도 않은 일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은 참 멋진 일입니다. 왜냐하면 생각지도 않은 일이 내 삶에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고 꿈꾸지 못했던 일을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해주시는 것이지요.
아브라함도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분명히 고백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내 계획대로 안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기 뜻대로 안 되었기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자기 뜻대로 안 되었습니까? 모세도 분명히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을까? 하나님, 내 계획대로 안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만일 자기 계획대로 되었다면 노예들의 반군 지도자가 되어서 처형당하고 끝났을 인생이 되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자기 계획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출애굽의 주역으로 쓰임받았습니다. 그 엄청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 계획을 꺾어주셔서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내 계획을 꺾어주셔서 이 귀한 사역 사도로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내 계획대로 안 돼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이 차 선교여행 때 내 계획을 꺾어주셔서 유럽의 복음을 전하는 그 큰 영광을 내 인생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계획대로 안 된 것이 단지 서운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 앞에서 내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 계획대로 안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 되었고 내가 이렇게 기도자가 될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내 계획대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늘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주님 기도하셨던 것처럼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오직 아버지의 원대로 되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하여 이 하루도 애쓰고 힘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린 단지 내가 계획한 대로 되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이끌림에 순종하여 따라가는 것이 진짜 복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도 모세의 인생도 사도 바울의 인생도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이끌림 받을 때 자기 계획들은 꺾어졌지만 그게 진짜 영광이었다는 것을 그들은 분명히 보았습니다.
이 새벽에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도 동일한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계획대로 안 돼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은 너무나 멋진 일이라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경험하고 있노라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의 뜻을 분별하여 그 뜻대로 살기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 우리의 생각에는 없었던 일이지만 우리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먼 시간 되어서 우리는 다시 고백하게 될 것으로 우리는 분명하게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하고 내 생각대로, 우리들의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감사하다고, 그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이런 것들을 내게 이루어 주셨노라고 고백할 때가 분명히 올 줄로 믿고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 가운데 온전히 힘쓰며 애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